회원님 흉내 내드릴게요. 원래 치시던 느낌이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으악!
네.
이 힘을 많이 썼어요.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까지만 힘을 쓰고 여기서부터 놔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손을 놓는 것도 방식인데 저 거리 포기 못 하잖아요. 그래서 180 쳐야죠 계속. 근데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는 이런 느낌이에요. 팔꿈치를 핀다. 팔꿈치. 근데 회원님은 이렇게요?
어,
이렇게요? 이렇게 하셨어요. 이러면 뒷땅 치죠. 저도 지금 방금 여기 맞았어요.
네.
그죠? 올라갔다가 손목각 유지하고 팔꿈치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스윙이 원래 끌고 오던 분들은 핀다고 펴도 잘 안 펴집니다.
음.
여기 긴장감 주시고 이거만 피는 겁니다. 이거만. 그래서 그냥 이 뒤에 원을 크게 그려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지 푼다가 아닙니다.
아, 얘가 아닌 손목이 아니고.
알겠죠? 이 낚싯대 던지듯이 이렇게 푸는 게 손목이 아니라 손목각 유지하고 팔꿈치를 핀다.
아, 이렇게.
그렇죠. 손이 몸과 멀어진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